텐데요. 펫또 645 라이브는 여러분 지금 응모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이버에 땡, 땡땡땡 <laughs> 검색 엔진 들어가셔서 제네시스 에고 검색하시면 그 제네시스 에고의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네네네. 시스 에고.
그쪽으로 들어가시면 펫또 645 라이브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는 란이 나옵니다. 펫또 645 라이브는 3주마다 돌아오고요. 반려견 관련한 문제에 정답을 맞춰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렇게 3주마다 추첨까지 진행되는데요. 먼저 1회는 순종 믹스 맞히기 문제가 나갔습니다. 이렇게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세 마리 예쁜 강아지 있죠. 예, 이 예쁜 강아지들 가운데서 순종이 누군지, 믹스견이 누군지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 회원가입 제출이란 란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이름, 전화번호, 그리고 회원가입 해주시고 제출하시면 응모가 마무리됩니다. 자, 이렇게 1회차의 퀴즈가 지금도 진행되니까요. 여러분 참여해 주시고요. 다음 가볼게요. 결과 발표는 3주마다 한 번씩 돌아옵니다. 오늘 6월 3일 토요일 저녁 8시 45분에 추첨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3주 후에 또다시 펫또 645 라이브가 돌아올 겁니다. 1등, 2등 각각 한 분 추첨을 하게 되는데요. 1등으로 뽑히신 한 분께는 45만 원 상당의 상품권 혹은 45만 원의 현금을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laughs>
왜 45만 원이죠?
아, 펫도를 조금, 로또를 흉내냈습니다. 예, 예.
네.
로또가 이제 645잖아요. 예, 예.
네.
거기에 이제, 45자리 숫자 중에 6개를 뽑는 건데, 저희는 이제 강아지 지금은 3마리지만 6마리로 늘릴 거고요.
네. 예.
그럼 6마리를 추첨해서 저희가 45만원을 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펫도 645입니다.
오. 네, 여러분 지금 1회차는 그래서 굉장히 난이도가 낮은 상태고요. 조금 어려워질 수 있지만 또 얼마나 이게 또 일상의 활력인가요?
네, 아, 쉽게, 예, 예, 예.
또 딱 응모해놓고 또 기다렸다가 1등 뽑히시면 45만 원 여러분 받아가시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
혹은 45만 원 상당의 상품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2등도 저희가 한 분 뽑을 예정인데요. 혈통 분석 헬스케어 서비스 제네시스 에고의 서비스 패키지 보내드리거나 아니면 반려인이 아니다, 나는 반려견을 키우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5만 원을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분께 행운이 돌아가는데요.
네.
자, 펫또 645 라이브가 어떻게 추첨이 이루어지는지 그 공정성에 대해서 또 설명해 주신다면.
네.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프로그램을 구현을 하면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믿냐 항상 의문을 가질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요즘에 핫한 저희가 챗GPT로 여러분들이 짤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몇 마디 짜고 싶은 내용을 기술을 하면 프로그램을 다 짜주기 때문에 저희가 최초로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오, 네. 오!
네네네.
네, 그래서 그대로 다 보여주시는 건가요?
그래서 예. 그대로 이 소스 그대로 공개되고 여러분들도 이대로 프로그램을 다른 용도로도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저희는 고객 정보가 엑셀로 저장되기 때문에 이런 엑셀로 이제 저장을 해서 저희가 이제 고객 정보가 여기에 보시면은 뭐 필드가 둘, 넷, 여섯 개인데 이제 네 번째, 다섯, 여섯 번째 정답이 있죠.
네.
그래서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를 순종, 믹스, 순종 예를 든 겁니다. 이렇게 저장을 한 리스트를 가지고 랜덤으로 프로그램을 만들어 봐라.
네.
이렇게 그냥 타이핑을 한 거죠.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프로그램 소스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걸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서 그대로 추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 저희 홈페이지에 지금 한 3, 4분 이내에 거의 로또와 거의 비슷하게 한 45분 정도 되면 저희가 여기 있는 링크가 있는데 고객이 지금까지 넣었던 고객이 그대로 세이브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순서대로 저장이 되는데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한 7분이 이렇게 가입을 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정답을 맞히신 분들은 여기에 보면 4명 위에 있는 4분인데 홍기 시리즈입니다.
네.
홍길동 시리즈인데 보시면 요 분은 정답을 맞힌 분들이죠.
네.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정답이 아닌 거죠. 만약에 얘를 순종 믹스 순종이다 이러면 이렇게 맞히신 분들을 실제로 저장을 했고 이 프로그램으로 이제 실행을 한 거죠.
네.
파이썬으로 짰기 때문에 파이썬하고 이 프로그램 명을 이제 엔터를 칩니다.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치면 이렇게 첫 번째 사람이 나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나오면 이분이 정답은 아니고요.
왜요?
이 프로그램이 제대로 돌아가는지를 저희가 보여드리게 하기 위해서.
아, 테스트 작업을 거치는 거군요. 그러니까 실제 추첨할 때 테스트 작업을 하고 나서 그러고 1등, 2등 이렇게 추첨하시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예, 맞습니다.
네.
1등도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하고 나서 마지막 세 번째에, 예, 네네.
하고 나서 세 번째 분이 당첨자입니다.
첫 번째로 할까요?
와. 아, 근데 첫 번째로 <laughs> 하면, 아니, 근데 우리가 진짜 공정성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프로그램도 보여드리고, 공정하려면 3, 3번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네. 예, 예. 네네. 아, 예, 예.
왜냐면 1번 되신 분이 그분을 위해서 하는 추첨이라면은, 만약에, 예, 그런 프로그램이라면은 2번 딱 클릭했을 때도 그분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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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근데 랜덤으로 해도 그분이 나올 수도 있죠. 근데 그건 진짜 희귀한 일이고, 예, 그런 희귀한 일은 잘 나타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걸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 1등 당첨.
네네네. 운이 좋은 거죠. 네. 네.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 2등도 똑같이, 예, 두 번 시도를 하고 마지막 세 번째 나오시는 분이 당첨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네. 똑같은 순서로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네.
아니, 그리고 우리 펫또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이거 좀 바꿨으면 좋겠다, 한 5번째 분 뽑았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이 많으면은 바뀔 수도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네네. 네네. 네. 네네네. 네네. 아, 바꿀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네네. 네네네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펫또가 진행된다는 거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펫또 645 라이브 1회차 응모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펫또 645 라이브 1회차에 순종 믹스 맞추기 그 퀴즈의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네.
자, 퀴즈 정답을 한번 맞춰볼까요?
네.
네.
자, 여기서
이번에는 1회차에서 순종 믹스 맞히기 퀴즈가 들어갔는데요.
네. 네네네.
펫또 1, 펫또 2, 펫또 3 이렇게 세 마리 강아지가 이렇게 뿅뿅뿅 올라왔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자, 주변에서 이거 퀴즈 보고 뭐라고 하셨어요?
아, 저도 출제를 하고 나서 주위 사람들한테 이제 정답을 계속 알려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절대 알려준 적은 없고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근데 한번 공부 겸 이렇게 한번 찍어 보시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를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펫또 1, 2를.
네.
그래서 주위 분들은 대부분 두 번째 아이가 이제 아주 흰색이고 워낙 이뻐가지고 순종으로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금 아시는 분들하고 반반이었어요, 진짜.
아, 그래요?
네.
그렇군요. 자, 그럼 바로 문제 정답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펫또 645 라이브 1회차의 정답입니다.
네.
자, 펫또 1, 펫또 2, 이 두 마리의 강아지 각각 순종 믹스 어떤 걸까요? 제가 봤을 때는 하나는 순종, 하나는 믹스입니다.
아, 예. 힌트에도 있었죠.
아, 그쵸. 힌트에도 순종이 두 마리, 믹스견이 한 마리 이렇게 올라갔는데
<laughs> 네. <laughs> 네. 그리고 색깔 비슷한 아이들이 순종이라고 했죠.
<laughs> 자, 그래서 둘 중에
<laughs> 아시면서 그렇게 하신 건가요?
한 마리는 순종입니다.
<laughs> 네.
예, 둘 다 순종일 수도 있죠.
네네.
정답 공개해 주시죠. 펫또 1 순종인가요?
아, 예. 자, 펫또 1이 순종입니다.
네, 순종이고요.
네.
펫또 2 순종인가요? 믹스인가요?
아, 펫또 2가 아쉽게도 이쁘지만 믹스견입니다.
아, 믹스입니다.
네네, 네네.
아니, 제 주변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쉽다 하시는 분은, 아, 폼에는 순종이, 그러니까 모질이 굉장히 빽빽한데, 그래서 1번은 순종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아, 아, 완전 전문가시네요.
아, 전문가라고요?
네. 예, 완전 전문가. <laughs> 아, 쉽지가 않은 문제인데, 예, 예, 예.
<laughs> 이렇게, 아, 그래요? 네.
예.
근데 저렇게 생긴 강아지도 검사해보면 오히려 순종 아닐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 아닐 수 있습니다. 충분히 아닐 수 있고요.
아, 네.
전문가들은 보니까 이 눈이 동그란 정도를 가지고 많이 판단을 하시는데, 이제 눈만 유전자적으로 동그랗게 닮았으면 또 순종같이 보일 수도 있는 거죠.
아, 네네. 네. 그렇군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 가지고 완벽하게 알 수는 없네요.
네, 전혀, 네, 판단할 수 없습니다.
어느 정도 찍어 맞출 수는 있지만.
아, 찍어 맞출 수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펫또 2는 믹스, 그럼 자동적으로 펫또 3은 또 순종이네요.
<laughs> 네. 예, 순종입니다. 저희가 이제 그 정답을 힌트를 많이 드렸기 때문에 약간 그 닥스훈트는 아주 이쁜 사진이 있는데, 예, 누워서 장난치는 걸 올렸습니다.
네. 네. 아니, 일부러 저렇게 누워있는 거를 올려주시면
<laughs>
허리가 얼마나 긴지 다리가 얼마나 짧은지 알 수가 없는데 정말 용케 여러분들 퀴즈 정답 맞춰주신 분들은 오늘 행운의 그 기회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자, 그래서 추첨 준비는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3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정한 추첨으로 이루어지는 펫또 645 라이브 1회차 펫또 이벤트 추첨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준비 이렇게 빠르게 되셨나요? 네, 지금 추첨맨께서 옆에서 <laughs> 펫또맨께서, 저는 펫또 누나, <laughs> 펫또맨 또 계시는데, 아, 네, 바로 준비 끝났다고 아주 빠릅니다.
네, 예, 네.
역시 인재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오늘의 펫또 645 라이브 1회차
자, 추첨을 시작하시지요.
추첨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과연 1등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네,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번의 try 이후에 세 번째 분이 바로 1등.
네. 아, 지금 즉석으로 바꿀까요?
바꾼다고요?
<laughs> 첫 번째를 할까요?
<laughs> 아, 어떻게 할까요?
<laughs>
아, 우리 댓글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 혹시 있나요?
있나요?
아, 없으시군요. 아, 어떻게 할까요?
없으시군요.
근데 우리가 룰 정했으니까 이렇게 갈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첫 번째는 세 번째.
네.
예.
한국인은 또 3, 3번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3, 3번 가겠습니다.
네네, 네.
네.
자, 그러면,
자, 1등 추첨. 그러면 먼저 테스트입니다, 여러분.
네. 자.
강별경님.
와, 아쉽네요.
와. 아, 네.
<laughs>
전화번호 끝자리 3805님.
네네네. 예, 너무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근데 다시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쵸.
네네네. 랜덤이기 때문에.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다음 분 테스트입니다.
네. 네, 두 번째로. 네.
조별민님.
와.
와.
정답은 맞죠? 순종 믹스 순종.
예, 비회원이신 분께서 정답 잘 맞춰주셨습니다.
네. 네네. 자.
아쉽게도 1등의 주인공은 아니고요.
네.
자, 그렇다면 펫또 645 6월 2일 1회차의 1등 주인공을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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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네. 아, 저기, 아나운서님이 하실래요?
저요? 아니요. 아유, 대표님이 하셔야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대표님이 또 행운을 드리면 또 복이 오지 않겠습니까?
네. 네네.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대표님께서 해주시죠.
예. 예. 공정하게 두 번 엔터를 쳤으니까 세 번째도 엔터를, 자, 치겠습니다.
네. 와! 누굴까요? 와!
<laughs> 대박! <laughs> 우와! 어?
아,
이게 리얼인가요?
잠깐. <laughs> 아, 제네시스 에고 대박이네요.
와,
여러분, 원별형님 전화번호 4123 끝번호 쓰시는 분께서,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와, 이 진짜. 아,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예, 예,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우리 마치 짠 것 같잖아요.
아, 진짜.
네.
와, 진짜. 와, <laughs> 식은땀이 나는데요?
어? 뭐라고요? 와, 진짜?
와, 진짜 대박인데. <laughs> 진짜. <clears throat> 와.
아, 근데 이거는 대박의 기운이다, 진짜.
아, 진짜.
아, 너무 기분 좋네요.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짠 게 아니고요.
와.
와, 진짜 식은땀이에요.
아니, 이거는, 와, 지금 입틀막.
아, 근데, 예, 예, 이거는, <clears throat> 네, 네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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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시 한번, 이거는, 예, 예, 예,
지금 <laughs> 펫도매님이 입틀막 하셨어요, 완전. 와. 아, 나 진짜, 순간 진짜 저도 지금 약간, 와, 근데 이거는, 아, 근데 여러분, 제네시스 에고가 사실 첫 번째 수주가 수출 먼저 된 기업이에요.
네, 예, 네네, 네네네네네, 맞습니다.
네, 싱가포르로 수출 먼저 된 기업이고, 앞으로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확산이 될 거니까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네네, 네,
<laughs> 네, 자, 그러면 오늘은 그 다음 분으로 가죠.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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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어쩔 수, 아, 또, 예, 아니, 또 나오면 그냥 제가 가지면 안 될까요?
또 나오진 않겠죠. 또 나오면 우리 <laughs> 접어야 돼요. <laughs> 안 돼, 안 돼. 접어야 될 것 같아. 또 나오면.
아, 진짜 이 프로그램은 정말 소스도 그대로 공개한 그대로고요.
네.
예, 완전 진짜 그 파이썬의 그, 아, 예,
그렇습니다. 자, 아니, 이렇게 손에 땀 흘릴지 몰랐어. 자, 다음 오늘 진짜 펫또 645 라이브 1회차 기분 좋은 행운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네, 드리고요.
자, 다음 분께 드리겠습니다. 양심상 못 받으시겠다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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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리고 진짜 이제 마지막 최종 후보를 선정을 하고, 근데 분명히 말씀드리는 게 2등에서 제가 걸리면 <laughs> 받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1등은 양보드리고요.
아, 욕심이 있으시네요.
아, 예, 예, 2등은, 네네네, 네네.
네, 욕심이 있어야지 됩니다. 또 사람은. 자,
자, 추첨할까요, 그러면?
네, 하겠습니다.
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
와!
와, 축하드립니다.
한별해님!
아,
전화번호 <laughs> 1730 끝번호 쓰시는 분께서 1등으로 당첨되셨습니다.
730. 네네네. 우, 축하드립니다.
<laughs> 45만 원 상당의 상품권 혹은 현금 받아가실 수 있는 1등 뽑혔고요.
네네. 네. 네네. 네.
곧바로 2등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아, 예. 2등 추첨하고 전화를 하시겠다는 거죠?
네, 그쵸.
네. 네네.
2등 추첨 들어가고 1, 2등이 뽑히면 저희가 전화 연결해서 이 기쁨의 환희의 순간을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네.
자, 두 번째 2등 테스트!
네네. 네. 네. 테스트입니다.
테스트입니다.
예.
와, 저분 행운이신데? 또 되셨어요.
아, 그리고
아니, 너무 소스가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거 <laughs> 전혀 아니고요.
참여하신 분들이 <laughs> 너무 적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고개를 끄덕끄덕. 여러분 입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와.
아니면 지금 빨리 오셔가지고 응모하셔서 빨리 들어가시면은 확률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네. 네.
나중에 한 500만 명 하시면은 확률이 엄청 낮아지잖아요.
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빨리 받아가셔야 되고요.
제가 볼 때 1, 2회 때가 최적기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두 번째 테스트를,
자, 3회부터는 엄청 많이 보실 거라는 거. <laughs> 자, 다음 보겠습니다.
네네네네. <laughs> 자, 테스트입니다.
네. 다음 분 테스트입니다. 추첨! 와!
와,
<laughs> 왜 전 안 나오죠? 네, 제 주변인은 안 나오죠?
그러게요.
자, 다음 이제 2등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2등입니다. 네, 그래서 아마 대표님 안 되실 것 같고요.
네.
<laughs> 자, 2등 김별현님!
아, 6713이네요.
전화번호 끝번호 6713 쓰시는 김별현님께서 2등으로 당첨되셨습니다.
우. 네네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네. 우.
우!
네.
와, 정말 오늘 행운과 환희와 반전과 정말 <laughs> 모든 것이 가득했던,
아, 축하합니다. 네. 네네네.
정말 이렇게, 너무 흥분, 너무 재밌네요.
네. 재밌네요. 네네네네. 네.
진짜 흥분이 되네요, <laughs> 이게.
네네네.
앞으로 펫또 645 라이브 회차를 거듭할수록 더 많은 분들
음.